가을 때 갖고 남자들이 외로움을 탈 때는 이 사람들이 할 일이 없기 때문에, 예? 조금 뭔가가 실연, 실패, 모든 실자가 들어가는 자를 한 거예요. 응? 아, 할 일이 조금 뭐가 좀 느스그리하고, 아, 이래갖고 지금 할 일이 좀 없는 거죠. 아, 어떤 사람이 그 가을에, 아, 이래 그 이는 생송생송 이게 없느냐 하면 바쁜 사람. 먹고 살기 바쁜 사람도 가을에 외로움 안 타요. 아, 근데 연애한다고 즐거운, 아주 재밌는 사람도 이게 그, 그 외로움 안 탑니다. 아, 내가 할 일이 있어가지고 신나는 사람도 외로움 안 타요. 아, 저 말도 있죠. 왜 이렇게 그럴 리가 돼 있는 이게, 어, 그는 여가가 없는 겁니다. 아, 근데 외로운 사람은, 아, 남자가 가을에 외롭다. 넌 실패자. 정확한 겁니다. 이거는. 어, 잘 나를 짚어보라 이거죠. 아, 내가 잘못 사는 겁니다. 그래서 외로워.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아서 아, 황혼이 될수록 더 외로워집니다. 인생을 잘못 살았어. 안 외로워지려면 지금부터라도 네가 뭘 할 일을 찾아라. 아, 재밌게 할 일을 찾아라. 그러면 외롭지 않아요. 가을에 청고가 마비가 되고 어, 그러면 굳어붙나? 아, 예? 이, 이 다 좋은데, 그죠? 다.